다음 문제는요. 정답자 중에 1000분께 웹툰 사이트 레진코믹스 5,500원 쿠폰을 드리는 더퀴즈 스페셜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틀려도 탈락하지 않아요. 문제 주세요. 더퀴즈 스페셜 레진코믹스의 24시간 기다리면 다음 회차가 무료로 되는 서비스는 매일매일 무료, 가끔가다 무료, 어쩌다가 무료. 재미없는 건 안 하는 웹툰 사이트 레진코믹스에서는요, 완결된 작품들을 하루에 한 회씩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. 하루에 한 회니까 매일 한 회씩 무료로 볼 수 있는 서비스죠. 맞추기 쉬운 문제인 것 같은데요. 자, 이분 중에 이 둘 분들 중에 1000분 쿠폰 드릴 거예요. 자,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정답은 매일매일 무료입니다. 웹툰 볼 거 없나 하고 찾으시는 분들, 저도 요새 웹툰 뭐 볼 거 없나 하고 좀 많이 찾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요, 매일매일 무료로 서비스되는 작품을 골라서 하루 한 회씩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니까 정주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1000분 모두 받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27,893분이 3명이 맞춰주셨는데요. 이 중에서 1000분께 쿠폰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<coughs> 아이고, 강아지 멍님 당첨 한 번도 안 돼봤대요. 아이고, 이번에 당첨되셨는지 모르겠네요. 1000분 모두 받으셨죠? 네, 축하드립니다. 웹툰 정주행 가셔야겠네요. 자, 당첨되신 분들은요, 앱 내 받은 선물함 가셔서 확인하시고요. 레진코믹스에서 쿠폰을 등록하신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긴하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.